자, 안녕하세요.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부평역 초역세권 앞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분양이 지금 거의 한 90% 가까이 분양이 완료가 됐고 남아있는 잔여 세대 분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 그런 현장이고, 부평역까지는 도보 약 한 5분이면 가실 수 있고, 주변에는 초중고 전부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 3층서부터 총 18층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주차 같은 경우는 지상부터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100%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주차 정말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그리고 여기는 방 3개, 화장실 2개의 구조고, 방향은 전부 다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 구조 말고 다른 구조도 있기 때문에 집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입구부터 본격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신발 놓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간 쪽은 단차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좌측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, 자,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키 큰 장이 총 4칸이 형성이 되어 있고, 하나는 거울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신발장도 넉넉하게 다 보관하실 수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여기 여닫이 문으로 해갖고 투명 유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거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. 일단 폭이 약 한 3900, 4000 정도 나오는 넓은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지금 이쪽으로 소파를 놓는 공간인데, 소파 같은 경우는 4, 5인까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. TV 놓는 아트월 같은 경우는 판으로 시공을 해갖고 밑에는 wainscoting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콘센트 같은 경우는 상단 부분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벽걸이 TV 85인치나 아니면 100인치까지도 넉넉하게 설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주방까지 이렇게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층고도 한층 더 높고 약 한 2700 정도 나오는 층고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전열 교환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view는 진짜 말할 것도 없이 여기는 어떤 구조를 선택을 하셔도 view가 다 뚫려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바깥에는 전부 다 대로변 아니면은 이제 지하철역 쪽을 바라보고 있는 view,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, 구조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저는 여기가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이 구조를 촬영을 하는데요. 제가 촬영을 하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디귿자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5, 6인까지 식사 충분히 가능한 일반 의자를 쓸 수 있는 무릎 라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게끔 키친핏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상하부장이 그레이, 밝은 그레이 톤으로 해갖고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포인트 시공을 줬기 때문에 그 점까지 감안한다면은 주방도 정말 센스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이제 팬트리 공간 별도로 나와 있고, 저기는 이제 선반 밑으로 해갖고 세탁기랑 건조기 뭐 타워용으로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병렬로 설치하셔도 되기 때문에 뭐 이쪽 공간 팬트리까지 쓰신다고 하면은 주방용품은 정말 넉넉하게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안방부터 좀 볼 건데요. 안방 들어가는 입구가 다 템바보드로 시공이 다 되어 있고 문 색깔도 이렇게 맞춰놨어요. 지금 문을 닫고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문 색깔까지 템바보드로 해서 같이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일체감을 줬기 때문에 좀 더 세련된 느낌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안방 같은 경우는 킹 더블 사이즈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한다고 하시게 되면은 10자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. 뭐 세로로 두신다고 하면은 12자까지 나오지만 창문을 가리기 때문에 이쪽 벽면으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한쪽으로는 파우더룸 놓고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안마의자를 더 두셔도 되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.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앞으로 정면으로 이제 세면대, 그리고 양변기, 그리고 서랍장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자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구조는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해갖고 방이 꾸며져 있지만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게 싫다 그러면은 온전하게 방으로만 나와 있는 구조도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식구가 많지 않고 신혼부부다 그러면 이런 구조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상당히 메리트 있는 구조거든요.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해갖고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이제 방 같은 경우도 작지가 않아요. 침대 놓고 책상, 뭐 옷장까지도 넣을 수 있게끔 충분하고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창문 같은 경우도 채광이나 통풍에도 정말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이 여닫이 문으로 해갖고 투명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것도 보시면은 좀 더 깔끔하고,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식구가 적다, 신혼부부다, 3인 거주다 그러면은 막 아이가 너무 어리다 그러면은 여기는 아이 놀이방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밖에서 거실에서도 볼 수 있고 옆에서도 안을 이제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또한 좀 괜찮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이제 넘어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을 좀 볼 건데요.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요. 그렇지만 침대, 책상, 옷장까지는 정말 크게 상관없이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. 이 안쪽으로는 또 다용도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갖고 보일러실 겸 여기도 수전이 나와 있어갖고 세탁기를 이쪽으로 두셔도 돼요. 굳이 주방 옆 팬트리 공간으로 안 가셔도 되고 이쪽으로 설치를 하셔도 되기 때문에 뭐 여기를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컴퓨터방, 알파룸 이런 걸로 활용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자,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 바로 옆쪽에 나와 있는데요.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 부스 공간, 파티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, 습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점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타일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습도나 습기에 강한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방 3개, 화장실 2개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여기는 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방 구조가 있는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예요. 그리고 앞이 정말 다 뚫려 있고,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집 말고 반대편 방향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 지나다니는 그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부평역 초역세권 최저가로 지금 분양하고 있고요. 여기는 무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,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연락처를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집장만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